오늘 이사야 구 장 일 절부터 칠 절의 말씀 가지고 어둠 속에 비치는 한 줄기 빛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는 말씀드렸듯이 여전히 어둠의 땅에서 하나님의 진리가 선포되는 순간입니다. 가장 어두울 때 하나님이 이야기 하실까요? 아니면 그래도 조금 여명이 비춰올 때 하나님이 이야기하십니까? 우리가 아는 대로 가장 어두운 시대 한복판에 하나님은 빛으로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어, 이사야는 주전 팔 세기 선지자 아닙니까? 아모스, 호세아, 이사야, 미가가 주전 팔 세기 선지자 이제 순서대로 나오는데, 그 이사야가 선포할 때는 이제 히스기야가 이사야의 이제 주 메인 시기를 차지하는데, 보면 이미 북이스라엘은 북쪽은 이미 앗수르한테 많이 넘어갔어요. 그래서 오늘 나오는 지명이 뭐냐면 스불론과 납달리 땅, 그러니까 북쪽 끝 위쪽은 뭐 단, 스불론, 납달리는 다 넘어갔어요. 그리고 이미 상처를 받을 대로 받아가지고 저게 북이스라엘인지 앗수르 땅인지 이미 분간을 못하는 땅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은 어둠이 걷힌 뒤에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여전히 어둠 가운데 있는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일 장에 보면 첫째 날에 하나님이 무엇을 창조하십니까? 빛이 있으라 하니 빛이 있어. 여러분, 어두움 공간에 들어가면 뭐부터 해야 돼요? 불부터 켜야죠. 빛은 어두움의 부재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빛 대신 예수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인생이 어둠의 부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대림절은 바로 이 시기를 이야기합니다. 아직 해결되지 않는 어둠이 가득하고 여전히 남아있는 문제 속에서 빛을 보는 절기가 되는 줄 믿습니다. 정말 빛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저기 초를 킬 때도 그렇고 트리의 아름다운 전등이 비춰질 때도 그렇고 정말 빛이 정말 잘 어울리는 절기인 것 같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비치는 한 줄기 빛이 이 새벽에 비춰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 번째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빛이 흑암을 비춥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 시작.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 갈릴리 하면 항상 사람들이 뭐만 생각하냐면 갈릴리 호수만을 생각해요. 근데 이거는 성경을 굉장히 오해하는 지명 중에 하나예요. 갈릴리는 지명을 따졌을 때 호수를 갈릴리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그 갈릴리 호수 서쪽 전체와 그 위쪽 훌라까지를 전체를 갈릴리라고 이야기하고 그 전체 지방의 호수의 이름을 갈릴리 호수라고 이야기하고 그 땅 전역을 갈릴리라고 그래요. 그래서 어, 성경을 보면 상부 갈릴리, 하부 갈릴리로 그걸 나눠요. 그 단지파 저쪽은 상부 갈릴리고 납달리 스불론 땅이 분배받았던 곳은 하부 갈릴리인데, 납달리 스불론 땅이 분배받았던 곳이 지명 중에 뭐가 있냐면 나사렛이 하부 갈릴리의 지명 중에 한 군데 있는 거예요. 맨날 갈릴리는 호수만 생각하면 안 되고 갈릴리 그 땅 전역을 이야기하는 거. 상부 요단강과 갈릴리 호수 주변의 땅을 지중해까지의 서쪽 땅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근데 아직 북이스라엘 망했어요? 안 망했어요? 여러분, 이사야 때 아직 북이스라엘 망하지 않았어요. 이사야가 이제 북이스라엘 망하는 걸 물론 목격은 하지만 아직 북이스라엘 구장은 망할 때가 아니에요. 근데 오늘 일 절 보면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미 망한 것처럼 이야기해요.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다. 여러분, 아직 망하지 않았어요. 아직 스불론과 납달리는 앗수르의 실효적 지배 아래 있을지는 몰라도 아직 북이스라엘이 항복한 건 아니에요. 근데 오늘 이사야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야, 니네 알지? 이미 쟤네 다 끝났어. 소망 없어 보이는데 소망 없는 우리의 영적 암흑 가운데 하나님이 반드시 소망을 비출 거야. 내게 능력이 있어서 너에게 구원을 주는 게 아니라 너에게 아무런 구원의 소망이 없기 때문에 빛이 비출 때 구원이 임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우리에게 구원의 조건이 있습니까? 우리에게 구원의 조건은 원래 없는 게 구원의 조건이에요.
예수님이요 오셨을 때 주가 우리의 신부 된다고 했는데, 주가 우리의 신랑 되고 우리가 신부 된다고 이야기하는데, 아무리 봐도 신랑 된 예수를 맞이할 조건이 신부인 우리에게 없어요. 지금으로 말하면 학력도 안 되고 능력도 안 되고 혼수해 갈 능력도 없고 조건이 하나도 없는데 그 신랑이 무조건 너무 완벽한 신랑이 그 신부가 정말 남의 여자가 되었던 그 신부가 좋았다고 그 신랑이 구애를 하는 것 아니에요? 여러분, 이런 일이 잘 생겨요, 안 생겨요? 현실의 세계에서는 안 생겨요. 아니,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현실의 세계에서는 나이 비유가 적절할지는 모르겠는데 나이 많은 여자를 젊은 남자가 좋아합니까, 안 합니까? 아, 네. 한 분 지금 좋아하시는데 그런 일이 잘 생기지가 않아요. 남자가 능력이 많으면 젊고 이쁜 여자를 좋아해요? 나이 많고 늙었고 이미 시집 갔다 온 여자를 좋아해요? 아니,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아니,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면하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 도저히 이해가 안 되잖아요. 나는 시집도 갔다 왔어요. 세상에 시집도 한번 갔다 왔어. 조건도 안 맞아요. 근데 너무 완벽한 신랑이 나를 향하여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내가 너를 위하여 빛을 비추기 위하여, 이게 지금 말이 안 되는 상황이 아닙니까? 근데 오늘 이야기합니다. 흑암과 그늘진, 사망의 그늘진 땅. 이 절에 보십시오. 이 절 시작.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백성에게 빛이 비치도다. 도저히 빛이 임할 수 없는 가장 어두운 내 인생에 그 빛이 내 인생의 어두움을 몰아내더라. 빛이 우리 인생을 비추는 줄 믿습니다. 비출만 해서 비춘 게 아니고 그 빛이 우리를 비추기로 작정하니까 우리의 인생 가운데 빛이 오는 거예요.
인간이 만든 빛도 아니고 상황이 좋아서 생긴 빛도 아니고 하나님이 직접 비추시는 구원의 빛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간음한 여인이 요한복음 팔 장에 등장을 합니다. 사람들이 그 요한복음 팔 장에 나오는 간음한 여인을 보고 돌로 치려고 예수님이 어떻게 하는지 뭐 한다고 그래요? 보려고 데리고 와요. 그랬더니 데리고 왔더니 주님, 현장에서 잡혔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이 갑자기 땅에 글씨를 쓰시더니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 그랬더니 사람들이 다 도망가요. 남아있어요. 도망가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또 한마디 하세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을 테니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보내요. 죄를 결정할 수 있는 분이 누구였어요? 예수님이었어요. 근데 예수님도 그 이야기를 하고 나는 생명의 빛이다라고 선포하십니다. 빛을 따라다니면 죄를 이길 수 있습니다. 왜요? 그 빛이 내 인생의 어두움을 몰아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송정교회 성도 여러분, 어둠이 깊을수록 하나님의 빛은 더 분명해지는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빛을 비춰 흑암을 몰아내시는 예수 만나는 이 새벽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빛이 즐거움과 자유를 회복시킵니다. 빛이 뭘와 뭐를 회복시킨다고요? 와, 빛을 그 어두움의 땅에, 어두움 같은 내 인생에 빛을 비추니까 인생 가운데 뭐가 찾아와요? 즐거움과 자유가 찾아와요. 오늘 삼 절 봅니다. 오늘 본문 삼 절 시작. 주께서 이 나라를 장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지금 계속 뭐라 그래요? 즐거움을 더하셨고 즐거움과 즐거움같이 즐거워한다. 여러분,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셨다는데 상황을 보면 나라 망하기 직전이에요. 바람 앞에 등불 같은 인생이에요. 아, 도저히 희망이 없어요.
근데 오늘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 나라를 뭐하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주께서 창성하게 하시며 즐거움을 더하셨다. 여러분, 너무 힘든 일이 많은데 웃는 사람들 보면 병원 가야 될 것 같다고 그래요? 정상이라고 그래요. 옛날이면 꽃 꽂았다고 그러지. 옛날에 웰컴 투 동막골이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그 여자가 꽃을 꽂고 돌아다니니까 애가 막 그냥 항상 육이오 전쟁 가운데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그 조그만 동네에 북한군과 남한군이 같이 이렇게 공존하는데 애가 항상 그 여자애는 항상 상황과 상관없이 해맑아요. 그러니까 어, 쟤 너무 이상한 거 아니냐 막 남한 이렇게 이야기하다 뭐 이마령이랑 막 이렇게 하다가 사람들이 뭐라고 그래요? 야, 쟤 꽃 꽂았잖아. 왜요? 상황과 상관없이 웃을 수 있으니까. 근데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이 지금 당장 내 어려움을 옮겨주셔서 즐거움이 아니라 나라 망할 것 같은데 오히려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주께서 이 나라를 아니, 도무지 나 말아가기 직전인데 어떻게 창성함을 이야기합니까? 어렵죠. 근데 오늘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즐거움, 즐거움, 즐거움이 있다. 오히려 나라가 승리한 것 같아서 탈취물을 나누는 즐거움이 있고, 그들이 주 앞에서 뭐 한다고요? 즐거워한대요. 이럴 때 되면 보통 이 정도 기도 제목 오면 거의 성전 앞에서 한나처럼 자지러지게 하나님, 하나님이 계시면 지금 나에게 이야기 한번 해보시라고. 어떻게 내 상황을, 우리나라를 이렇게 만드실 수 있냐고 원망과 불평이 나올 만한 상황 아닙니까? 근데 오늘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이 그때 즐거움 주시더라. 저와 여러분, 상황에 상관없는 주께서 주시는 즐거움이 회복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목사는 날마다 즐겁죠? 목사는 날마다 즐거워요, 안 즐거워요? 안 즐거워요? 네. 아니 뭐 즐거운 일이 안 좋은 일보다는 목사 앞에는 즐거운 일이 더 많은데, 목사도 가끔 이렇게 안 즐거운 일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기가 막힌 즐거움이 하나 있는 건 하나님이 여전히 내 편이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상황 속에서 웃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말기암 환자가 웃습니까? 어떤 사업 망해서 내일 먹을 것을 걱정해야 할 사람이 웃을 수 있습니까? 예수 만난 사람이 상황과 상관없이 웃을 수 있습니다. 오늘 사 절과 오 절 보겠습니다. 사 절과 오 절 시작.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이다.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겉옷이 불에 섭같이 살라지리. 지금 앗수르 내려와가지고 전쟁하고 남유다에 있는 이사야도 저거 밀고 내려와서 우리나라도 망하게 할지 모르는 두려움에 엄습할 때인데 오늘 뭐라고 그래요? 멍에와 채찍과 이거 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끊어주실 때가 있다. 내 때예요, 하나님의 때예요? 아, 이게 참 어려워요. 내 때는 빨리 되면, 빨리 오면 좋겠어요? 늦게 오면 좋겠어요? 빨리 오면 좋죠. 그러니까 택배를 기다린다니까. 우리가 요번에 제가 우리 집이 쿠팡 사건 나가지고 우리가 이제 쿠팡을, 저희 집은 쿠팡을 탈퇴했어요. 그러니까 뭐가 안 돼요? 쿠팡을 탈퇴하니까 로켓 배송이 안 되는 거예요. 아니, 제가 이스라엘 갔다 왔더니 이미 로켓 저기 쿠팡을 탈퇴했더라고, 집에서. 로켓 배송이 안 되니까 뭘 하나 주문해 놓으면 새벽에 오는 게 아니라 그 다음 날 오니까 세월아? 아, 왜 이렇게 안 와? 매일 새벽에 오던 걸 기다리다가 이틀 만에 오니까 굉장히 뭐 하는 게, 뭐, 이틀도 엄청 빨리 오는 거지만 더디 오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그건 내 마음이고 내 형편과 상황에 상관없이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사람, 하나님이 주시는 진짜 자유를, 내 죄의 멍에를 빛이 비추어서 그 죄의 어둠을 몰아냄을 확신하는 사람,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그 결혼한 때 이상형과 결혼합니까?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하고 결혼합니까? 이상형과 결혼한 사람 손 들어보세요. 아니, 저기 삼상형이랑 결혼하셨나? 왜 이렇게 다 이상형이랑 결혼하신 분들은 오늘 한 분도 못 오신 것 같은데. 여러분, 내 이상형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맡겨준 가장 최고의 것들을 내 인생에 채우신 거예요. 참 어려운데, 이해하기는 참 어려운데, 여러분, 그 찬양 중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 찬양 있지 않습니까? 세상이, 아, 제가 이렇게 부르니까 무슨 찬양인지 모르신 것 같은데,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안, 평안. 세상이 줄 수도 없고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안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어야 되는데, 여전히 내 앞에 있는 어두움 때문에 그 진짜 주시는 즐거움과 자유가 무뎌진다면 오늘 이 새벽에 꼭 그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 인생의 즐거움이 왜 사라졌습니까? 하나님이 혹시 내 인생에 부재하고 있다고 내가 혹시 착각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이미 죄로부터 자유를 선포하셨는데 여전히 죄 가운데 굴복한 내 인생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다시 한번 우리의 인생을 점검하며 즐거움과 자유가 회복되는 삶 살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빛이 한 아들을 비춥니다. 구 장 육 절은 우리가 너무 유명한 구절입니다. 시작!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아멘.
여러분, 이 빛은 추상적 개념이 아니라 완벽한 인격으로 오십니다. 그냥 막연한 빛, 아, 이만하면 밝은가? 이만하면 어두운가? 그 개념이 아니라 그 빛은 어두움을 완벽하게 부재 상태로 만드는 빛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완벽한 인격으로 오세요. 여러분, 우리가 그 웨스트민스터 신앙교리 할 때 하나님은 완벽한 신이자 완벽한 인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오십 퍼센트 인간이고 오십 퍼센트 신이 아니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뭐라고 고백해요? 백 퍼센트 신이며 백 퍼센트 인간으로 우리에게 오셨다. 그러니까 오늘 이야기합니다. 기묘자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강의 왕으로 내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내 눈높이에 맞춰 오시는 분입니다. 그 빛을 한 아들 누구를 비춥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비추고 그 빛을 통하여 우리는 구원을 얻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 칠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빛이 한 아들을 비추니까 칠 절에 시작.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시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 하나님은 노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 빛을 만들기 위하여, 창조하기 위하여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이를 이루신다 그래요. 하나님의 열심이 저와 여러분의 구원을 이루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열심히 일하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잠을 잡니다. 하나님은 잠을 주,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홍해 앞에 우리는 인간은 뭘 할 수 있는 인간이에요? 없는 인간이에요? 없는 인간이에요. 홍해 앞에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어차피 앞에는 홍해고 옆은 산이고 뒤는 애굽 군대니까. 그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뭘 보라고 그래요? 구원을 보라. 그냥 보라는 거예요. 보라는. 누가 열심히 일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열심을 그냥 보기만 하면 된다는.
이스라엘은요, 아니 배라도 만들 열심을 보이든지 산, 아니 홍해가 앞에 있으면 배를 만나서 아, 여기까지 이끄셨는데 배를 만나서 만들어서 건널 열심을 보이든지, 산이 있으면 산을 올라갈 열심을 보이든지, 아니면 무기를 만들어서 뒤에 쫓아오는 애굽 군대를 막을 열심이라도 있어야 되는데요. 인생이요, 자포자기하면 그 장애물 때문에요, 아무것도 할 의욕도 안 생겨요. 여러분, 갑자기 너무 황당한 이야기를 들으면 삶의 의욕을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있지 않아요? 삶의 의욕이 막 날마다 생깁니까? 일평생 열심히 모아놓은 전 재산이 하루아침에 신기루처럼 날아가 버릴 때, 아, 다시 시작해야지 생각이 듭니까? 내 평생 금이야 옥이야 키웠던 내 자녀가 한순간에 무너짐을 볼 때, 아휴, 다시 낳아야지 그럽니까? 내 인생 가운데 도저히 이제는 건강도 허락하지 않는 내 육신적 무너짐을 볼 때, 아, 다시 일어서야지 합니까? 인간의 무기력함을 느끼십니까? 근데 오늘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열심히 일을 이루실 것이다. 하나님은 멈춰 계시는 분이 아니라 여전히 열심히 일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그 순간에 바람을 일으키셨고 바다를 동풍으로 말리셨고 그 가운데 길을 내셔서 그 길로 걷게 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예전에 유행했던 그 기독교 짧은 영화 중에 주님이 주님이랑 예수님이랑 아이랑 이렇게 길을 해, 해변 모래길을 쭉 걷는 찬양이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뒤돌아보면 발걸음이 발자국이 네 개예요, 두 개예요? 네. 왜 두 개죠? 주께서 나를 업고 오셨기 때문에.
나는 나도 내가 스스로 걷는다고 착각하며 주님, 나 힘들 때 어디 계셨어요? 내가 주님 찾을 때 주님 왜 나에게 응답하지 않으셨습니까? 이렇게 원망하는 그 아이에게 주님이 그 뒤를 보여주면서 발자국 딱 두 개만 난 그 길을 보며 그 아이가 생각합니다. 내가 걸었던 길이 아니라 주께서 나를 업고 오셨고 나를 한 번도 떠나지 않은 주님을 인생 가운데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열심으로 우리에게 그 아들을 주시기까지 빛을 비추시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열심을 붙잡고 일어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열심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어둠을 몰아낼 줄 믿습니다.